안녕하세요. 두두 언니 다다인데요. 오늘은 제가 두두의 아침, 아니 아침 말고 저녁까지 일상을 모두 카메라에 담아보려 합니다. 자, 아주 알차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음... 두두 일어나! 빨리 일어나서 아침 먹어. 아, 귀찮아. 정말 너무나도 귀찮아. 아, 일어나야지. 어쩔 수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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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음. 잠깐. 엄마, 지금 몇 시예요? 아, 지금? 어머, 여덟 시네? 아, 놀려 했는데 어떡해. 큰일 났어. 빨리 준비하자. 아. 잠시 후. 엄마, 엄마, 준비 다 했어요. 몇 시예요? 일곱 시 십오 분? 아, 잘못 봤네, 시계를. 헉! 일곱 시 삼십 분밖에 안 됐잖아요, 엄마. 뭐예요?
일찍 가면 더 좋지 뭐. 궁시렁대지 마. 밥 먹어.
아, 엄마 너무해. 아, 아침밥이나 먹어야겠다. 아, 아침밥 다 먹었다. 아, 이제 학교 가볼까? 학교 도착. 아, 이제 시험 시간인데요. 여러분, 제 시험 점수를 잘 지켜봐 주세요. 아, 망했어. 아, 국어, 영어, 수학은 약간 팔십 점 정도는 넘어야지 기본 점수라 했는데요. 국어, 수학, 수학이 칠십오 점이고, 아, 영어가 팔십 점. 아, 넘으라고 했는데 다 넘지 못하는 점수고, 이렇게 좋아하는 과목만 다 넘어왔다고 엄마한테 혼날 게 뻔하잖아요. 전 이제 망했어요. 집에 들어가 볼게요. 아, 오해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말해주는 건데, 저는 오늘이 시험 날이거든요. 그래서 일 교시부터 오 교시까지 시험을 봤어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몇 점 맞았어? 이번에도 시험 못 맞았어?
아, 제, 죄송해요. 서, 성적표 보여드릴게요.